자, x에 관한 방정식 4의 2x제곱, 그러니까 4x제곱의 제곱 플러스 a 곱하기 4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0, 0이 0과 2분의 1 사이에 한 개의 실근을 가질 때, 0과 2분의 1 사이에서 한 개의 실근을 가질 때, 그럼 봐봐. 얘가 0과 2분의 1 사이에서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 그러면 이 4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의 제곱 플러스 at 마이너스 a제곱은 0은 어디에서 한 개의 실근을 가져야 돼? 0 대입해봐. 4의 x제곱에 4의 0제곱 1이지? 1과 4의 2분의 1제곱 루트 4네 2 사이에 근이 존재해야 돼. 말 알겠냐? 1과 2 사이에 근이 존재한다는 거? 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1과 2 사이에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이렇게 아니면, 자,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존재해야 돼. 이해가 이 말? 1과 2 사이에 근이 하나 존재해야 되잖아. 여기 있는 t는 뭐냐면 지금 t를 4의 x제곱으로 놓은 거잖아. 그러니까 x의 범위가 0부터 1 사이, 0부터 2분의 1 사이면 <clears throat> 4의 x제곱의 범위는 4의 0제곱 1, 4의 2분의 1제곱 2, 1과 2 사이에 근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려면 여기 첫 번째 것처럼 이렇게 그려지면 1일 때 음수, 2의 함수값이 양수 이렇게 나오든지, 아니면 2번처럼 1일 때 1의 함수값이 양수, 2의 함수값이 음수 이렇게 나오든지. 얘를 2차 함수 형태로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 이해가? 그래서 1의 함수값과 2의 함수값이 부호가 달라야 1과 2 사이에서 한 개의 실근을 갖는 거야. 자, 1 대입하면 얼마냐? 여기 1 대입해봐. 1 대입하면 여기 1 대입해봐. 1 플러스 a 마이너스 a의 제곱 이거잖아. 그지? 2 대입해봐. 2 2 4 플러스 4, 2 대입했냐 지금?
4 플러스 2.
2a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러잖아. 이것이 음수 나와야 돼. 음수. 여기 마이너스 1로 묶어내고 여기도 마이너스로 묶어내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이게 음수여야 돼.
A는 자연수거든? A가 자연수인데 얘 1 대입해봐 뭐 나오나? 마이너스 1 나오지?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나오고 2 대입하면 1 나오지? 봐봐, 얘는 어쩌냐면 어떻게 그려지냐면 여기 2분의 1에서 여기 1이면 2분의 1에서 꼭지점 갖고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1 대입해도 마이너스 1, 2 대입하면 1 나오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거든. 이렇게 그래프가. 그러니까 1보다 크면 1일 때 빼고는 다 양수야 얘가. 만약에 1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곱하기 요 1 대입하면 뭐야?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잖아. 얘도 음수 얘도 음수니까 양수니까 성립 안 하지? A가 1일 때는 성립 안 해. 예, A가 1일 때는 성립 안 한다고 얘가. 그럼 A가 2일 때는 2 이상부터는 얘는 항상 양수 나오겠죠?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니까. 2 대입해도 양수, 3 대입해도 양수, 4 대입해도 양수. 얘는 항상 양수야. 그러니까 얘가 항상 양수니까 누가 음수돼야 돼? 얘가 음수돼야 돼. 얘가 음수돼야 된다고 얘가. 그래서 얘가 음수가 되려면 이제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음수. 이건 사이값이잖아. 사이값. 인수분해 안 되지. 그러니까 어디와 어디 사이야? 근의 공식으로 구해야지. 짝수 근의 공식으로. 1분의 마이너스 b 다시 1. 마이너스 루트 뭐냐? 뭐요? 근의 공식 하고 있잖아. 1의 제곱 마이너스 ac 5잖아. 5. 이쪽은 뭐야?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루트 5야. 근데 a는 뭐니? 자연수지, 자연수. 자연수. 아까 1은 아니라 그랬지. 1이면 안 되잖아. 얘가 얼마 정도 되지 지금?
2.
2.
아니지, 3. 얼마.
그렇지. 얘가 3. 얼마지? 그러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게 2하고 3이냐? 2하고 3이지. 자, 다시. 어렵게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 다들. 봐봐, x에 관한 방정식 얘가 예, 0과 2분의 1 사이에서 한 개의 실근을 가질 때 이랬어. 한 개의 실근을 가질 때.
그러면 얘를 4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을 이렇게 썼어. 4의 x제곱 t, 4의 x제곱 t. 이런 방정식이 되지. 얘의 근은 1과 2 사이에 존재해야 돼. 왜 x가 0부터 2분의 1 사이면 0 대입하면 1이고 2분의 1 대입하면 2잖아. 그러니까 1과 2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그런데 여기 봐봐. 여기 a가 자연수래. A가 자연수니까 꼭지점의 x좌표는 어디 있겠어? 얘를 그래프로 그리자 이 말이야. 여기를 t라고 하고. 응? 얘 꼭지점의 y x좌표가 어디야? 대칭축이 어디야? 마이너스 2a분의 b 아니냐. 근데 a가 자연수잖아. 얘는 음수 쪽에 있지 않냐? 이쪽에. 이쪽에. 예? 그리고 여기에 1하고 2 사이를 지나야 돼. 1과 2 사이를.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라고. 이렇게. 1 대입하면 음수 나와야 되고 2 대입하면 양수 나와야 돼. 누가? 요거의 값이. 요거의 값이. 우진이 뭔 말인지 알아? 지원이는? 자, 그러면 1 대입하면 1 플러스 a 마이너스 a 제곱이 음수 나와야 되고. 그지? 음수 나와야 돼, 이게. 1 대입하면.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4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a 제곱이 양수 나와야 돼. 이렇게 두 가지가 동시에 성립하는 a 값을 구해야 된다고, 자연수를. 그러면 얘 마이너스 곱하면 a의 제곱, 자, 기역시. 얘를 기역이라고 하자. 얘를 니은이라고 하자. 자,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양수. 이렇게. 됐냐? 얘는 어떻게 되냐? 얘 a, a 마이너스 1이 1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a가 1일 때는 안 되지. A가 1일 때 0 나와버리니까 안 되잖아. A가 2일 때는 되지? A가 2 이상인 자연수면, A가 2 이상인 자연수면 항상 만족하지. A가 자연수니까. 됐냐? 이거 지금 부등식을 풀면 지금 무리수를 사용을 해서 표현해내야 되니까 내가 그냥 바로 A가 자연수란 조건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버린 거야. 니은에서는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응?
여기 지금 두 번째 니은 부등식 풀고 있다고. A, A-2가 4보다 작아야 돼. A가 1이면 되냐? A 1이면 되지. 2면 되냐? 되지. 0이니까 4보다 작잖아. 3이면 3이면 되지. 4면 4는 안 되지. 4 이상부터는 안 되겠잖아. 그래서 여기를 만족하는 건 이거고 여기를 만족하는 2 이상 자연수야. 그러면 A의 값은 뭐야?
2, 3.
2와 3. A는 2 또는 3이 되는 거야. 알겠어?